워렌버핏의 주식 두 개, 주택건설업체 엔브이알과 대표적인 화장품 소매업체 울타뷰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엔브이알은 버지니아주 레스턴에 본사를 둔 주택건설회사이고 모기지, 뱅킹 및 소유권 서비스 사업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주로 미국 동부 해안에서 운영되지만 워싱턴 디씨뿐만 아니라 열네 개 주에서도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버핏은 투자를 할 때 넓은 경제적 해자, 신뢰할 수 있는 사업 모델, 좋은 가치 평가를 가진 주식을 찾는데 엔브이알은 이 세 가지 특성 모두를 갖추고 있습니다. 미국 전국의 주요 주택 건설업체 중 하나이며 차별화된 사업 모델로 인해 종종 이 부분에서 최고로 간주됩니다. 많은 경쟁업체와 달리 엔브이알은 토지를 완전히 매수하지 않고 대신 개발을 위한 부지 매수 권리를 협상하여 훨씬 더 많은 재정적 유연성을 제공하고 주택 건설의 하락 위험을 크게 줄입니다. 또한 주식시장에서 오랫동안 아웃퍼포먼스를 보여왔으며 주가는 지난 십 년 동안 거의 칠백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 회사는 연방준비제도가 금리 인하 주기를 시작하고 두 대선 후보가 수백만 가구에 달할 것으로 추산되는 전국 주택 부족을 완화하기 위한 계획을 제안함에 따라 주택시장의 예상 회복을 활용할 준비가 잘 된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보고된 삼 분기 실적 보고서에서 이 회사는 일 년 전 분기 대비 신규 주문이 십구 퍼센트 증가해 오천육백오십 유닛에 달했다고 보고했지만 평균 매매 가격은 일 퍼센트 하락해 사십오만 칠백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주택시장의 예상 확장에 따라 이 회사의 대차 대조표는 이십오억 달러의 현금, 이십삼억 달러의 재고를 보유하고 있으며 부채는 이십이억 달러에 불과해 강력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주가 수익 비율은 십구 점 오로 저렴해 보입니다. 이러한 기록과 주택에 대한 억눌린 수요를 감안할 때 엔브이알은 시장을 계속 이길 수 있는 좋은 선택처럼 보입니다. 그 다음 울타뷰티, 미국 뷰티용품 소매업체입니다. 워렌버핏의 새로운 주식이며 투자자들이 예상하지 못했던 주식입니다. 그러나 버핏이 주식을 찾을 때 보이는 경향의 요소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회사 정보 자세히 알아보자면 일리노이주 보링브룩에 본사를 둔 미국의 화장품 매장 체인이고 울타뷰티는 고급 및 저가형 화장품, 향수, 네일 제품, 목욕 및 바디 제품, 미용 도구 및 헤어 케어 제품을 모두 취급합니다.
각 지점에는 대중이 이용할 수 있는 미용실도 있습니다. 버핏이 이 회사를 투자 대상으로 삼은 이유는 첫 번째, 차별화된 모델과 선도적 위치에서 지속 가능하고 장기적인 경쟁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미국 전역에 약 천사백 개의 매장을 운영하고 있으며 매년 약 사십 개의 매장을 오픈합니다. 또한 강력한 디지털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울타는 두 가지 중요한 면에서 경쟁사와 차별화를 꾀하는데, 첫째, 일반적으로 고급 또는 대량 브랜드에 중점을 두는 다른 매장과 달리 다양한 화장품, 스킨케어 및 헤어케어를 제공합니다. 육백 개의 브랜드와 이만 오천 개의 제품을 선보이며 매장에서 쇼핑하는 많은 인구 요구를 충족합니다. 이는 모든 산업에서 통용되는 모델은 아닙니다. 소매업체는 틈새 시장을 개척하고 특정 계층의 사회에 어필하는 이미지를 개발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경영진은 뷰티 사업이 다르고 뷰티 애호가들은 브랜드 라인을 넘나드는 쇼핑을 좋아한다는 것을 인식했습니다. 울타가 두각을 나타내는 두 번째 방법은 제품 외에도 뷰티 서비스를 제공하여 충성도 높은 고객을 위한 원스톱 숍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회사는 현금 포지션이 강해 수익성이 높습니다. 순이익은 회계연도 이 분기에 삼억 백만 달러에서 이억 오천이백육십만 달러로 감소했고 영업이익률은 십오 점 오 퍼센트에서 십이 점 구 퍼센트로 감소했, 감소했습니다. 운영 환경의 맥락에서 여전히 강력한 수치입니다. 고객은 점점 줄어들고 있지만 여전히 울타에서 쇼핑하고 있습니다. 이는 견고한 장기적 성과를 나타내기 위한 현금 창출 사업입니다. 다음으로 울타는 건전한 주식 재매입 프로그램을 통해 주주가치를 제고합니다. 이천십사 년 이후로 자사 주식을 약 육십억 달러어치 매수했고 올해 초에 이백만 달러 규모의 새로운 자사주 매입 프로그램을 승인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회사는 주가 폭락을 초래한 외부적 역풍에 시달려왔으며 저평가된 것으로 보입니다. 울타 주식은 십오 미만의 주가 수익 비율로 거래되고 있으며 삼 년 평균인 십구보다 낮고 경쟁사들보다도 낮습니다. 올해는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으며 지금이 울타를 매수하기에 좋은 기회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울타 차트는 이렇게 쌍봉을 만들고 하락을 했는데요. 현재는 이평선 수렴한 구간에 들어왔습니다. 여기에서 언제 상승할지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